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동솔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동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청소를 하거나 아니면 광을 내거나 하는 용도에다 쓰이는 이런 툴인데요. 그리고 제가 이걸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이런 도구들이 사람 손보다 좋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이 청소를 잘 하시거나 정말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사람 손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저처럼 이제 청소를 좀 싫어하거나 그다음에 청소를 했을 때 팔이 심하게 좀 아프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이 앞에 있는 이 지금 도구들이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이제 제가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그 이제 전동 드라이버 앞에 다는 솔인데요. 이게 지금 철로 된 것도 있고 이게 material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산 거는 철로 된 거는 스크래치가 너무 많이 날까봐 이 플라스틱 솔로 돼 있는 거. 이게 보통 그 욕실 청소 같은 거 할 때 보면 쓰는 그거랑 거의 똑같은 재질이에요. 그래서 크기도 이렇게 큰 거서부터 시작해서 이거는 이제 제가 주방에서 뭐 이제 주방 안에 있는 거 닦을 때 자주 쓰는 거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구석 부분들 있죠. 이렇게 생긴데 구석 부분들 이렇게 하는 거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스폰지예요. 요거는 유리창 같은 걸 닦거나 아니면 자동차, 그리고 이런 표면들. 저도 청소를 싫어가지고 그렇게 많이는 안 썼어요. 근데 정말 잘 돼요. 그리고 이건 또 장점이 뭐냐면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뜯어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표면 제가 딱 한번 써봤는데 자동차 표면 같은 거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가구 같은 거 있잖아요. 가구 같은 거 이렇게 가구 닦는 그 스프레이 뿌리고 이걸로 이제 광택 내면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딱 붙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붙이면 이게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 앞에다가 여러 가지들, 요거는 그냥 스폰지인데 완전 평면 스폰지, 이런 식으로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전동 드라이버예요. 보통 이제 전동 드라이버를 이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점은 이게 파워가 생각보다 좀 세야 돼요. 파워가 굉장히 좀 약한 거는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걸 보시면 이건 지금 20V예요. 가정용에서 쓰시는 거 치고는 이게 좀 파워가 되게 강한 거고요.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랑들이 집도 이제 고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남편분들이 이걸 좋은 걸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절대 여기다 쓰시면 안 돼요. 혹시라도 이게 물이 젖거나 해서 망치게 되면 그게 이제 다들 100불이 넘고 거의 200불 가까이 되는 고급 제품들을 쓰시는 분들이 <laughs> 많기 때문에 이거 뭐 냄비 좀 닦는다고 이거 쓰시다가 망치면 아마 신랑님들이 완전히 화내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제가 아마존에서 39불 정도 주고 산 거거든요. 파워도 세고 리뷰도 좋아서 그냥 산 거예요. 그래서 이걸 혹시라도 젖어서 버려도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정도의 좀 저렴한 버전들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앞에다가 이거를 이런 식으로 끼면 돼요. 그래서 돌리면 되거든요. 반대로 돌리고 이런 식으로 돌리면 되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앞에 이거를 계속 갈아대면서 청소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냄비가 탄다든지 이런 경우에 이제 손으로 닦으면 물론 잘 되는데, 제가 해보니까 팔이 너무 아파요. 진짜로 팔이 아파가지고 다음부터는 절대 하기 싫은 이 정도가 되는데, 이런 것들은 일단 뭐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팔이 덜 아프고, 또 하나 장점은 이게 생각보다 재밌어요. <laughs> 이거를 딱 잡고 이렇게 윙 하면 게임하는 것 같으니까 혹시 아드님 좀 큰 아드님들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주고 이거 한번 해봐라 그러면 청소하고 집안일 도와주기 싫어하는 아드님들 또는 남편들 이거 100% 합니다. 왜냐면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릇들이 막 깨끗해지고 막 벽들이 깨끗해지면 저도 청소를 싫어하는데도 은근히 조금 쾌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요. 제가 이제 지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몇 가지 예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 이거 그 올클래드에서 나온 이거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 밑판을 한번 닦아 봤어요. 그랬더니 이거 지금 보시다시피 완벽하게 달라질 정도로 잘 닦이더라고요. 제가 이거 진짜 청소 스킬이 없어서 지금 옆에도 지금 귀찮아서 안 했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 여기를 손으로 너무 닦다 지쳐가지고 이 옆에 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걸 만약에 처음부터 이런 걸로 하거나 아이들, 남편분들 이거 시켜주시면 완전 재밌다고 잘할 거예요. 그릇 더 없어? 아마 이럴 것 같아요. 자, 이게 제가 쓰는 이 휘슬러 압력밥솥 밑바닥인데요. 이게 꼭 밑바닥 이렇게 되더라고요. 옆면도 뭐 똑같아요. 옆면도 이렇게 누렇게 약간 변색이 돼요. 자, 먼저 물을 한번 좀 뿌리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그 올클래드에서 나온 그 스텐 세척기를 한번 뿌릴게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아까와 달리 완전히 지금 똑같아졌어요. 두 개가. 물론 이 전동 드라이버를 쓴다고 그래서 뭐 갑자기 너무 뭐 편해요, 뭐 힘이 하나도 안 들어요, 뭐 이렇진 않아요. 왜냐면 이것도 아무래도 꽉 잡고 이래야 되니까 아무래도 힘이 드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laughs> 훨씬 더 힘이 덜 드는 것 같아요. 또 하나 장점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랑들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생각보다 조금 재밌기 때문에 남편분들 이용해서 이런 거 깨끗하게, 또는 자녀분들 이용해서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쓰는 화장실인데요. 자, 잘 보시면은 제 와이프가 왜 저랑 같이 화장실을 안 쓰려고 그러는지 이유가 좀 적나라하게 보여요.
자, 오늘은 청소할 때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전동 드라이버를 이용한 솔들 좀 알아봤는데요. 생각보다 쓸 데가 굉장히 많아요. 저처럼 청소를 싫어하거나 안 하는 사람한테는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지만 제가 뭐 솔직히 이거 있다고 청소 뭐 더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알뜰살뜰하게 집안일 잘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정말 필수 아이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 전동 드라이버와 같이 쓸 수 있는 이 솔들 꼭 추천드립니다. 진짜 좋아요.